먼저 원격 데스크톱 앱을 실행합니다. 보시는 것처럼 스마트폰으로 피씨를 컨트롤할 수 있게 됩니다. 그럼 이제 우버디아를 잡으러 가볼까요? 우선 안전한 곳으로 이동해서 콜트와 페이드, 칼날 방패 버프를 합니다. 이제 혹한의 고산지로 이동, 우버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멀리서 표창으로 잡겠습니다. 이렇게 손가락 두 개를 동시에 터치하면 우클릭에 설정된 기술이 나갑니다. 참 쉽죠? 마을에 가서 제 인벤에 있는 애니참은 보관하고 다시 이동해서 애니참을 먹으러 갑니다. 자, 과연 역시 꽝이네요. 버려. 이상 착쁜남자였습니다. 즐디아하세요.